네, 안녕하세요. 가젯 스타파워를 리뷰해주는 인간 이준형입니다. 일단은 오늘은 바로 가젯 스타파워를 해볼 건데요. 친선에도 들어가면 다 할 수 있는데 일단 빨리 감기 쉘쇼크라고 부르나? 어, 쉘쇼크는 아니야. 아, 이거지. 아, 빨리 감기, 짧은 거리를 이동합니다. 이거는 딱 해골천에서 중요합니다. 어, 깜짝이야. 바람 때문에 문이 열렸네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여기서 저거 빨리 먹어야 되니까 일단 바로 간다. 짧은 거리 이렇게 단거리로 빨리 먹어야 해서 잘못했다. 잘못 썼네요. 어, 잠시만. 아, 망했다. 아, 그럴 수 있어요. 응. 브레이크가 죽는다고 쟤한테? 응? 오? 일단은 죄송하고요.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주 안 좋은 자리예요. 일단은 지금 아, 지금 또 망했는데요. 여기 아까 포코 있었었는데 없네. 여기서 일단 존버 탑니다. 일단 존버 타고 있다가 포코 오면 바로 죽일게요. 존버가 답이다. 이럴 때 쓰는 말이지. 아, 이거 판정이 애매하네. 일단은 그러면은 아, 왜 이거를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는 스타일. 치고 빠지고 일단 한 다음에 치고 빠지고 여기서 일단은 계속 치고 빠지고 해야 되거든요. 일단 이렇게 계속 숨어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잘하면 이길 확률이 있어. 그럴 일은 아마도 없다. 일단은 죽겠습니다. 이건 뻔하죠? 안 그래도 뻔하죠? 여기서 궁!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어? 이길 수 있... 뭐야? 오! 나이스! 와, 이걸 이기네? 와, 나이스, 나이스. 일단은 빨리 감기 이거 아주 좋고요. 집중 사격. 활성화 시 다음 봉을 보여주고 주어지고 사정거리가 증가합니다. 오, 이걸 또 한번 써볼게요. 이게 딱 원래는 딱 여기로 기준으로 사정거리가 이 정도. 아, 얘 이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제가 알아서 하겠죠? 일단 원래는 이 정도인데 딱 위에서 저기 풀칸 되는 정도, 그 다음에 풀칸 세 칸 정도고요. 이걸 쓰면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진짜 집중사격 겁나 좋은데? 지어보겠다. 일단은 이거 아주 좋은 거 판정 같고, 근데 처음이야. 일단 이번 판 나오고 다시 해볼게요. 제대로 플레이 해볼게요. 집중사격 진짜 처음이야. 이거 아까 상황에 아주 좋은 거 아닌가? 일단은 좋은 것 같답니다. 레전드 아까 한번 찍었습니다. 진짜 레전드였죠. 자, 이거 먹은 다음에 여기서 먹을게요. 쟤네가 여기서. 미안해, 미안해. 다시 하겠습니다. 얘 좀 빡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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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겜 할라. 제가 가겠습니다. 빡겜 바로 간다. 잡소리 죄송합니다. 일단 저는 견제 캐릭터하고 얘는 먹는 거 캐릭터로. 먹는 캐릭터. 저는 견제 캐릭터 하겠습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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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내가 너보다 사정 못하기로. 그래서 망했는데요. 그래서 망했는데요. 연판 망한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성공! 어. 일단은 이거는 안 좋은 걸로 판정. 근데 이거 녹아웃에서 엄청 좋을 것 같은데. 녹아웃이었기 때문에 바로 가고. 쉘쇼크 사 초 동안 슈퍼셀이 사 초 동안 적을 느리게 합니다. 이게 궁이 사 초 동안 느리게 한다는 거예요. 바로 가겠습니다. 궁. 이놈들아 다 나와라. 내가 왕이다. 사 초 동안 느리게 하는 거. 미안해. 일단 콩 채우고 죽어야 되는데 아까 쪼고도 이긴다고? 왠지 겁나 좋네. 유, 오, 이거 기다리는데. 음, 일, 영. 그래서 이겼다. 너 죽어. 일단 너 죽어줄래? 이렇게 하고 사 초 동안 느려지게 한 다음에 하는 건데 안 좋네요. 저한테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밴드에이드 사, 사기라고 했는데 에이치바 사십이라면은 백팔십, 십오 초만. 오케이. 이거 개사기인데. 이거 잡소리 죄송. 이거 너프 먹었다고 알거든요. 일단 저는 이거 먹은 다음에 이거 먹으러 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죄송. 일단 활성한 다음에 이거 맞춘 다음에 오 망했다. 이거 이기네. 사기라고 했는데 저는 좋지도 않고 안 좋지도 않습니다. 뭐 쓸만한 것 같은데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